난청을 이명의 원인으로 볼 수 있나요? 난청은 대표적인 이명 유발 위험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이명 대상자의 70%에서 80%가 난청을 동반한다고 보고하고 있으며, 또 다른 연구에서는 돌발성 난청이 발생한 92%가 이명이 함께 발생했다고 보고하였으며, 돌발성 난청이 개선됨에 따라 이명도 함께 사라졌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난청과 이명의 연관성을 신경학적 관점에서 살펴본다면, 난청이 발생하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청각 정보량은 감소하고, 감소된 청각 정보량을 보상하기 위해 뇌에서는 더 많은 청각 활동을 발생시킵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신경가소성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 여러 청각 시스템의 신경활동에 과활성화된 메커니즘을 생성하면서 평소에는 인지하지 못했던 이명이 들리게 되거나 새로운 이명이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평소에 큰 소리에 장시간 노출되지 않도록 노력하여 난청을 예방한다면 이명의 가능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